오늘 말씀 우리 욥기서 칠 장 말씀입니다. 오늘 욥기 칠 장은 욥의 친구가 어, 욥에게 하나님은 이유 없이 고난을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너도 네 죄를 깨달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며 너가 부르짖어도 죄를 깨닫지 않고 부르짖으면 아무런 응답이 없을 것이다. 이러면서 그 고난 가운데 있는 욥을 어떻게 보면은 아픈 곳을 더 후벼 파는 어, 그런 어, 말들을 듣고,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한 것 같이 아무리 옳은 말을 들어도, 우리가 아무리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그 말이 상대에게는 비수같이 꽂힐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어, 옳고 그름, 그리고 그가, 그를, 그들을 생각해서 뭔가를 어, 가르치려고 할 때는 이런 어, 상대를 더 아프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 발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그 엘리바스의 그 말에 욥은 육 장과 칠 장에 걸쳐서 이제는 말하기 시작해요. 자기는 어, 하나님 앞에 의롭다. 어, 자기의 이 고난은 도저히 자기도 이해할 수가 없다 라는 이젠 그런 말들을 하고, 오늘 이 칠 장이 여러분이 읽은 것 같이 그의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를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칠 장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같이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어떤 힘든 노동을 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이 인생이 결코 쉽지 않은 인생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날은 품꾼과 같이, 그 노동하는 자의 모습이 품꾼과 같다라는 거. 주인은 어떤 일을 할 때는 그것이 자기에게 돌아오는 모든 소산이고 유익이지만, 품꾼은 무엇이냐? 그냥 노동해주고 그냥 그것에 대한 돈을 받는 그런 품꾼과 같은 날들, 어, 그런 인생을 모든 사람들은 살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주인이 되는 것과 품꾼이 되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주인이 되는 것은 내가 어떤 일들을 주도적으로, 창의적으로, 그리고 그것에 대한 즐거움과 재미가 있지만, 품꾼은 어때요? 시키는 것들, 그 시간 안에 이 힘든 노역, 희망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인생이 그렇게 희망이 없는 인생들이라는 것을 오늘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품꾼과 같은 인생들은 어, 마치 종과 이 품꾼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우리 이 절 보면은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기다려요. 종은 어떤 시간을 기다리냐? 밤이 되기를 기다려요. 왜? 밤이 되면 일을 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품꾼은 어떤 걸 기다리냐? 이제 월급 받는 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고 무엇을 기다리냐? 월급 받는 날. 그 삯을 기다리고 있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이와 같이 우리 삼 절 읽겠어요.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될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아멘. 여러분, 이렇게 이 욥은 자기 그 고난이 여러 달째 고통이 있으니까 이제는 그 밤이 어, 언제 내가 종이 저녁에 그늘을 몹시 기다리는 것 같이 뭔가 기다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품꾼은 그 삭슬 기다리지만 자기는 뭐예요? 기다릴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고통은 계속 여러 달째 계속되고, 그리고 그 밤은 계속 고달픈 밤, 끝이 안 보이는 고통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도, 우리의 인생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고난을 만날 때, 아, 끝이 있을까? 이 길이 끝이 있을까라는 우리 안에 그런 어, 걱정과 염려들이, 그리고 두려움들이 우리에게 엄습해 온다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지금 욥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그의 삶은 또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한번 오 절 읽겠어요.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혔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아주 욥은 이제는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그의 삶은 이제는 살에는 뭐예요? 구더기가. 여러분, 살이 썩어져 가면 구더기가 그 살에서 생기거든요. 이것은 바로 죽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희망이 없어짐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살은 굳어지고, 그리고 또 거기에서 염증이 터져나가고. 여러분, 이 인생이 정말 바람과 같은 자신의 생명, 한낱 바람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그가 그 모습 속에서 자신을 바라보면서 인간이 얼마나 어, 정말 인간이 우리가 뭐 할 것 같이 살았고 뭔가 대단한 것 같이 살았지만 죽음 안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바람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그가 깨닫는 어, 그런 시간이었어요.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리 역시도 우리가 정말 힘든 시간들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음, 행복을 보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절망의 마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읽겠습니다. 팔 절부터 나는 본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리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돌아오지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자기의 인생이 이제는 사라져버릴 것 같고, 이젠 지옥으로 내려가면 더 이상 자기 집으로 돌아오지 못한다는 거, 이제는 나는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질 것이라는 그런 어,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우리 십일 절, 그런 가운데서도 이 욥의 모습은 어떠한지 십일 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누구에게 말하고 누구에게 불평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만날 때 여러분이 꼭 어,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고통을 다 토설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 늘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고, 우리가 정말 어, 하나님에게조차도 우리는 믿음이 괜찮은 척, 우리가 좋은 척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 그걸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 힘드니? 그럼 나한테 얘기하라는 거예요. 힘든 거 다 토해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토해내지 않고 여러분이 입을 꽉 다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고통이 더 어, 무거워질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한테 우리의 고통을 말하는 것은 그 사람들로 말미암아 위로가 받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절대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안 돼요. 여러분, 사람들에게 위로 받으려고 하는 생각들 이젠 끊어버리시기를 바라요. 이제는 여러분은 누구에게 나가서 그 고통을 토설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야만이 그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욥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욥은요, 그 환난 속에서 하나님, 나 이제는 하나님 이제는 그만 하나님을 욕하고 떠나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자기 아내가 당신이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그런 고난이 왔다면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하고 그리고 떠나버려라, 죽어버려라. 지금 이렇게 그 부인은 말했지만 욥은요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 붙잡았다는 것이 설사 불평을 하고 하나님 앞에 어, 막 말하고 불평하고 뭐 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이 사, 생일을 저주하고 하나님에게 그냥 모든 그 힘든 것들을 다 토해내는 거, 이것이 우리 인생들이 해야 되는 것들. 아멘. 사람을 의지하지 않기를 바래요. 사람을 붙잡고 뭔가를 얘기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모든 해답은요 결국은 하나님이 하나님께로 부르는 건데 우리는 자꾸 사람에게 그 잠깐의 힘든 것들을 사람들한테 풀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상대방을 힘들게 하는 것 뿐만 아니라 어떨 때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시험거리를 줘버려요.
믿음이 약한 자들을 무너지게 만들어버리고 나의 그 어두운 어두운 그런 우울함들이 그 사람들에게 전달이 돼버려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가 성령으로 땅을 차지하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은 가서 여러분이 어떤 말을 해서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그 성령으로 충만한 그 성령의 충만함이 여러분이 앉아있는 곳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냥 그 물이 흐르는 곳에, 강이 흐르는 곳에, 생수의 강이 흐르는 곳에 바닷물이 살아나고 물고기 떼가 살아나고 나무들이 살아나는 역사들이, 여러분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서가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성령 충만이 이루어지면 그 일들이 그냥 자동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이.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서면은 여러분의 가정이 산다는 말. 여러분, 우리 그것을 우리 유빈 간사는 기쁨자매는 그것을 어떻게 해요? 어, 체험한 시간이었어요. 뭐 부모님들에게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가르치지 않고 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가르치고 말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변한다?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이 성령의 사람만 되면요, 그 가정의 분위기는 싹 바뀌어요. 아멘. 그런데 그것이 안 바뀌었다 그럼 누구의 문제예요? 나의 문제. 아멘. 우리는 그 누구에게 말할 수 있는 존재가 못 돼요. 왜? 나도 죄인이요, 너도 죄인이요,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내 안에 누가 들어오면 바뀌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오면 그 가정은 다 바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안 바뀐다. 그거는 왜 그러냐? 아직 내가 바뀔 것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항상 무엇으로 비춰야 되느냐? 나를 비춰야 돼. 나를 비추고 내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고 그것을 붙잡고 누구랑 씨름해요? 주님하고 씨름해야 돼. 씨름을 주님하고 안 하면요, 그, 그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계속 반복해. 계속 어떤 상황이 오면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그러나 주님 앞에 씨름하고 주님에게 음성을 듣고 주님이 나에게 뭔가를 말하시면요, 절대로 그 인생은 반복되지 않아요. 할렐루야. 반복되지 않아요. 네. 우리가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거, 그리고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우리 정신도 마, 마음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 할렐루야. 이거는 전쟁이야, 전쟁. 새벽 기도는 뭐예요? 전쟁이다. 예배는 뭐예요? 전쟁이다. 할렐루야. 정신 바짝 차리고 눈을 콱 뜨고 불을 토해내야 돼. 아멘. 할렐루야. 이와 같이 여러분, 절대 사람에겐 위로가 없어요. 사람에겐 답이 없어요. 사람을 찾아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 생각을 이제는 끊어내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드십니까? 기도하십시오. 힘드십니까? 매달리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한번 모습을 보세요. 힘들면 어떻게 해요? 뒤로 빠져요. 힘들면 계속 꾸준히 갔던 거 스탑해버려요. 이것은 아직도 멀었어요. 이렇게 해서는 절대로 일어설 수 없습니다. 아멘.
우리 십이 절 읽겠습니다. 내가 바다니까 바다 괴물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힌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욥이 이제 자기 사람이 그렇잖아요. 삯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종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가장 좋은 때가 언제예요? 잠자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잠자는 시간에는 뭐 생각을 안 하니까, 뭐 고통스럽지가 않으니까, 그 다시 눈을 뜨는 게 이제 고통이 되겠지만 어쨌든 잠자는 시간만이라도 편해야 되는데 이 욥의 인생을 보니까 잠자는 것조차도 고통스러운 거예요. 잠자는면서도 아, 하나님 나에게 뭔가 꿈으로도 나타내 주시고 환상으로도 좀 나타내 주세요. 하나님. 응? 환상으로 좀 나타내 주시고 꿈으로도 좀 나타내 주세요. 좀 인생에 뭔가를 좀 가르쳐 주세요. 답답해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제일 문제가 뭐느냐? 답답한 거예요. 언제? 언제 이 일들이 일어나고, 뭐 꿈과 환상으로도 좀 좋은 것을 보여주면은 아, 이제 좋은 일이 일어나겠구나 라고 그 희망만이라도 갖고 달려가고 싶은데 꿈도 환상도 두렵게 하는 것만 꾸는 거야. 놀라는 거, 안 좋은 꿈들만 계속 꾸는 거야. 그러면은 잠 자고 싶겠냐고요. 그러니까 깨어있을 때는 육체의 고통과 생각으로 너무 치고 들어오지만 또 잠을 자려고 해도 그 꿈속에서 환상 속에서 놀라는 것, 두렵게 하는 것을 계속 어, 꾸게 되니까 내 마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는다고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는 게 낫겠다. 지금 욥은 그렇게까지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무엇이간데, 여러분, 이 사람이 무엇이간데 고백을 한 사람은 지금 요셉, 아니 욥뿐만 아니라 또 누가 했죠? 다윗이 했어요. 하나님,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이러면서 거기에서는 훨씬 굉장히 사랑하는, 내가 무엇인데 하나님 이렇게 사랑하십니까? 이렇게 하는데 이 욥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해요? 순간마다 나를, 아침마다 나를 권징하시고 순간마다 나를 단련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훈련을 시키시고 왜 나를 이렇게 힘든 시간 동안 나를 단련하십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욥은 왜 기록되어 있을까요? 우리를 훈련하고 단련시키기 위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순간순간마다 단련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는 고난은 이유 없는 고난도 아니요. 그리고 또 여러분이 미워서 주는 고난도 아니요. 여러분을 어떻게 훈련하고 단련하여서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사람으로 세워가고 있다는 거, 욥은 그 고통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하나님의 뜻을 어, 알아가는 시간이었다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읽겠어요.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사 안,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판 관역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시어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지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그러나 그의 고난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이제는 죽을 것 같고, 이제는 주님이 나를 다시 찾는다고 해도 나는 이제 이 땅에서 사라지고 없을 것이다 라고 이제는 슬픔으로 그의 기도는 끝납니다. 우리가 욥의 전체를 모른다면 우리는 이 욥의 하나님, 나 이런 하나님 만나기 싫어요. 아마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현재 어, 여러분의 인생에서 경험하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라면 나는 이 믿음의 길을 달려가지 않을 거예요 라는 우리의 어떤 삶에서 하나님의 그런 말을 할 때가 많은데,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한 토막만 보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의 전체, 우리를 이 땅에 음, 태초에 우리를 창조하기로 결, 결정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이 땅에 어떻게 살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의 마지막을 하나님은 어떻게 이끌어 가실 것인가, 하나님은 전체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인생의 한 토막을 보고 마치 그것이 인생의 전부인 것 같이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인생들이라는 것을 오늘 욥기를 통해서 인생들이 어떠한 존재인지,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계속해서 그것을 가르쳐주는 어, 말씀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의 인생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런 의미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새 생명을 얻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왜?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계속해서 다듬어가고 단련하여서 정말 정금과 같이 오늘 욥의 그 마지막 부분 쪽에 나오는 하나님이 정금같이 우리를 단련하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신다면 우리가 여러분의 지금 이 고난이 욥기의 그 모든 인생과 같다라는 걸 본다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하루도 여러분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입을 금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 앞에 아픔을 토설하시고 여러분이 괴로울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불평하세요. 괜찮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불평하게 하나님 그것을 기다리고 계시는데 여러분이 그 모든 것들을 자꾸 인간의 방법으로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에게 뭔가를 풀어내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계속해서 반복적인 어, 마음 안에 힘든 것들이 올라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